바울 사도를 통해서 고린도 도시에게 전한 복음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오래 믿고, 여기 할로겐 좀 켜주세요. 관계. 예수님을 오래 믿고 섬기는 가정 속에서 어, 오래 믿다 보니까 혹시 타성이 젖어서 놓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늘 기쁨 속에 살아야 되고 예수 믿는 은혜 속에 살아야 합니다. 이왕 하시면서 같이 합창 좀 해주시면, 제가 있죠, 모니터 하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듣는 사람이 이렇게 보면 제가 얘기하면 한 사람에게 하는 것보다 저 합창을 이렇게 우리 교회 지금 천여 명이 같이 해주시면 듣는 사람이 얼마나 은혜 되는데, 에, 참. 식사 맛있게 하시면서 좀 짰어요? 우리 그렇게 하지 말자고? 에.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소망이 우리에게 풍성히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귀하고 큰 비밀스러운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에게 넘쳐나는데, 그게 뭐냐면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고 구원의 감사요, 구원의 감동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 다시 듣는 복음의 앞에서 어려워하고 뭔 말인지 못 알아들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새, 새 가족반에 들어가서 새 가족의 교육에서 충분히 했는데 그 당시에는 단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영생, 구원, 뭐 이런 등등을 사용해서 단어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때에는 이렇게 다시 듣는 복음을 지금 여러 한 십여 주 지금 앞으로 지금 하게 되어질 텐데, 우리들이 이것을 통달해서 어디서 가든지 어떠한 모습에 쓰든지 한 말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거 흔들리면 안 되고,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만난 주님, 내가 바라보는 주님을 바로 얘기할 줄 아는 것, 참 소중한 사건. 이게 없으면 막 기쁘고 막 쫄고 이랬다가 또 이게 뿌리가 내지 아니하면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시험도 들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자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만이 어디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거 아니? 우리에게서 가장 큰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하시든지 아주 그냥 큰 귀에 아주 뭐 딱지가 막히듯이 들으셔서 그것이 누굴 만나서 전도하려고 하더라도 막힘없이 쭉쭉쭉 나갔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수, 예수 믿는 뭐 이십 년, 삼십 년 연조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요, 좀 초침이 이게 나와야 돼요. 우리 속에서 충만해야 돼요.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기독교 기본 교리 속의 한 대목인데, 기독교 기본 진리 속에서 한 부분 핵이 뭐냐면 우리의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사람이 살아나가는 데 있다 보면 어, 지금 바울이 이 고린도 전서에 있는 말씀을 누구에게 전했겠죠? 고린도 교회에게 그랬죠. 근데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요, 희한한 도시예요. 어떤 도시인가 하면 비즈니스, 비즈니스 사업의 중심 도시고 상업이 번창했고 무역이 활발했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는 사람들이 복작복작하고 상업도 비즈니스 막 되고 막 이 거래가 활발히 움직이다 보니까 별의별 사람이 다 모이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는 세계 각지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은 다 오게 되는 거예요. 좋은 보석이나 좋은 보, 보, 모직물이라든지 뭐 상아라든지 이런 귀한 것들도 세계에 있는 것 전부 다 이 도시에 와가지고 무엇한다? 거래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거래를 하게 되어진 겁니다. 이 도시에는 올림픽 버금가는 스포츠 행사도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좌우지간에 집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도시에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또 뭐가 있는 거 아니? 죄가 보글보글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술, 도박, 여자, 마약, 포르노 이런 모든 모든 이런 일들이 이 모습에서 자행하게 되어지다 보니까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인처럼 행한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방탕을 일삼는다라는 얘기예요. 고린도인처럼 된다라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도시에는 뭐가 많다? 죄가 많아요. 죄가. 사람들이요, 죄를 짓는 것은 왜 죄를 짓는지 아세요? 죄에는요 반드시 쾌락이 있습니다. 그것도 성경에서도 인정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요, 죄에는 뭐가 있다? 쾌락이 있어요. 죄, 죄 짓는 뭐 쾌락이 있기 때문에 죄를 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 그러니까 죄악에는 뭐가 있다? 낙이 있다는 거예요. 죄악에는 뭐가 있요? 좀 죄악에 낙이 있어요. 낙을 누리는. 그러니까 죄악에는요 쾌락이 있어요. 낙이 있어요. 낙이. 근데 그 낙이 어떻다고요? 잠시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고 어떻다고? 잠시, 기간은 잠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가져다 주는 쾌락이 있습니다. 노름하는 사람 밤새, 우리는요 잠 못 자가지고요 잠이 부족해가지고 늘 시간만 되면 이러는데 밤을 새워가면서요 고스톱 치는 사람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근무를 할 수 없을 정도 된 사람은 눈에 충혈을 봤다고요. 그 월급날 가지고 월급 봉투 예전에 요즘은요 다 뭐 뱅킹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예전에 봉투로 줬어. 그 봉투에 큰 봉투 해가지고 어떤 친구가 이렇게 교회를 갔는데, 야, 우리 옛날에 그 이제 처음 교회 가보니까 제가 목사니까 하는 얘기죠. 제 친구니까. 야, 이상하다, 야. 옛날에 그쵸, 우리 봉투, 월급 봉투처럼 이렇게 툭툭 하는 그런 봉투가 생겨서 요즘은 잠자리채 같은 거 긋는 게 아니고 봉투에다 다 집어넣고 어찌 다 집어넣더라고. 그런 얘기하면서 희한한 구경을 한 것처럼 한테 신기한 모습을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그 월급 봉투가 있어요. 월급 봉투에다 가끔세 얼마, 무슨 세 얼마 이렇게 쭉 해서 뛰는, 그렇게 해서 어, 실수령이 얼마라고 하는 것이. 근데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이 얘기를 잘 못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아이고, 그 당시엔 그렇다 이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실수령 받다, 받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월급 그대로 집에 가지 아니하고 화투 치는 것. 그래서 그 돈 다 잃어버린 것. 집에 가서 부인한테 뭐라고 얘기하는지 의문스럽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집에 가서 부인한테 그러면 나만 하겠어요? 머리카락이? <laughs> 나만 하겠어요? 월급 안 가져왔다고? 한 달 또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 사람은 왜냐면 낙이 있으니까 빠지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 왜니 잠 못 자는 그, 고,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근데 거기에는 뭐가 있다? 쾌락이 있다 보니까요. 쾌락이 있다는 거예요. 죄악의 낙이란 그 낙, 낙은요, 쾌락은요, 잠시요, 잠시. 무엇보다 그 앞에 붙여있는 것은 잠시인데, 잠시 쾌락이 지나가면 길고 어두운 죄책감의 터널 속에 들어갑니다. 죄책감. 집에 부인이 월급을 기다리는데 하루 종일 안 들어왔다. 그 다음날 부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정에서. 그 당시에 우리 그 이 얘기가 육십 년대 그때는 여성들이 잡을 가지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남성이 잡만 가지고 이렇게 연명할 때인데 남자의 월급만 기다리고 뭐 갯돈도 내고 뭐 또 다 그런 시대였어요. 요즘처럼 여성들이 또 일거리 그런 게 아니고요. 어쨌거나 이런, 이런 모습 속에서 죄를 지으면 뭐가 있는데 쾌락이 있는데 후에는 죄책감이 있어요. 죄책감. 이 죄책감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할 거는 그 어떤 문제도 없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은. 그래서 죄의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복음의 본질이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그 어떤 세상에 그 어떤 아무도 누가 없어요. 죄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요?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이 복음을 알기 위해서는 이 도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보, 바울 사도인데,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말씀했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얘기했고 하나님의 아들이며 신인 양성에 대해서 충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근데 설명 듣고 또 잊어버려서 그건 뭔지 이러면 안 돼요. 한번 좀 들었으면 우리 귀에 딱 좀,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문제는 뭐냐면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우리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내 죄의 문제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구원은 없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처방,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처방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보겠어요. 삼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어떻게 됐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내 죄의 문제를. 우리 살아가는 데서 죄의 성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죄의 속성, 성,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짓고 살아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본질적인 우리들의 모습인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이 문제가 해결받게 되어졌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를, 이 문제를 그 시대에 해결하기 위해서 철학, 고린도에서 조금 지나가면 아테네라고 하는 철학의 도시가 있는데, 철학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한다? 아닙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그, 죽음은 우리에게 죽음을 생각하지 말라. 죽음을 생각하지 말라. 살았을 때는 아직 죽음은 오지 않았고 죽었을 때는 죽음이 우리를 떠났다. 그러므로 죄를 얼마든지 지어라. 뭐 이상한 얘기를 하게 되어지는 거죠. 죄책감으로 죄의 쾌락은 쓰리신 고통의 열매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쾌락이 해결이 아니에요. 그 잠시 쾌락은 있습니다만 그건 해결이 아닙니다. 또 금욕주의자들은요, 되도록이면 죄를 짓지 말고 근신하라고 말하지만 그런 근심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미 버리, 범해버린 죄, 이미 범해, 범해버린 죄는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으면 뭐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 우리들하고 또 내가 빠진 걸로 자꾸 생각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사해 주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피에는 생명이라 그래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느니라, 라는 사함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 그대로, 예언하신 그대로 속죄의 어린 양으로 오셨고 이 땅에 오시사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러 우리 주님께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내 죄 때문에, 여러분의 죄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죽으심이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누가 어떻게 철학으로 무슨 금욕, 금욕으로 아니에요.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어요. 성경의 말씀이에요. 성경이에요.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고. 바울은 고린도에 보낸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에베소에 전한 복음에서 바울은 또 고린도에서 에베소에 있는 편지, 에베소 교회들에게 편지하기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와, 자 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와 뭐라고요? 풍성함을 따라 뭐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 누구의 피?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누구 피로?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이 말씀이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윤서 목사 만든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성경은 누구의 말씀? 아멘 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 피만이 구원을 전해진 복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고린도에 전해진 복음이며 이 메시지가 오늘 한국에도 전해진 말씀이요 우리에게 전해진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도 우리에게 들어져야 할, 다시 들을 수 있는 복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은 죽음 건너편에 있는 부활의 소망을 얘기하는데 쾌락에 빠져있는 고린도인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것은요, 죽음입니다. 죽음. 그 쾌락은요 잠시뿐이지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이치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다. 한 번 정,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권력도, 그 어떤 부도 죽음을 피할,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피하지 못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는데요. 세금이라고 합니다. 세금. 세금을 내야 하는데 이 세금은요, 뭐 지하경제, 뭐 양성화 정책 이런 게 있는데 세금은요, 자식까지 죽으면 또 자식한테도 붙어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그거 세금은 참 이게 무섭습니다. 세금이 하여간. 또 한 가지는요, 죽음인데 세금 폭풍을 피해가는 사람들조차 결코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바로 죽음이라는 겁니다. 죽을 확률이 몇 퍼센트? 우리 모두에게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떤 주일학교 선생님이 어린이 보고, 여러분 천국에 가기 위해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뭘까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 어린 그 주일학교 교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 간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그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어린 아이가 하나 손을 번쩍 들면서 하는 얘기가 죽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죽어야 합니다. 예, 사실입니다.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는 아무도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은 대부분 죽음 이후의 내세는 그들의 영혼만이 가는 세계라고 믿었고 헬라 철학에 이원화되어진 철학이 바로 그런 사상을 전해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죽음 이후에 몸의 부활이 있고 이 부활의 몸으로 우리는 영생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예수 부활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섬으로 곧 나도 부활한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사셨던 것을 믿으십니까? 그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졌고 그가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졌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예수님의 죽으심만이 아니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죽고 끝났다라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오늘 본문 말씀 사 절에도 말씀, 장사 지냈다가 지내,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말씀대로 어떻게 돼요? 사 절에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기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므로 곧 우리도 부활하십니다. 우리가요, 예수 믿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뭐 좋은 말씀 듣는다고 교회 간다 뭐 이렇게 그걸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요, 오 절 이하에 쭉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많은 사람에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사십 일 동안 함께 사셨어요. 보세요. 오 절 말씀 보면 오백여 형제들에게 그분을 만나게 해주셨고, 팔 절에서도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누굴 얘기하는 거죠? 바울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 여러분, 바울에게도 나타났다는 겁니다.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겸손을 표시하는 거죠. 왜 그거, 그거 뭐 여덟 달 반 만에 난 미, 미숙과 같은 나에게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다라고 하는데 겸손한 말씀한 거죠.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바울을 만나 그를 예수님의 제자로 삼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부활하신 그분이, 부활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저를 만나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이 오후 예배 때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그분을 뵙고 여기에서 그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므로 나도 부활한다. 이게 복음이에요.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복음은 오늘 여기에서 그러면 예수 믿으면 그러면요, 참, 내가 죽기 전에 예수, 죽기 전에나 예수 믿어야지 뭐 여기 뭐 편하게 살다가 이렇게 혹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부활의 신앙은요, 내세에만, 미래에만 되는 것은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내가 어떤 미래를 기대하느냐에 따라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세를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요 부활을 믿는다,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의 삶의 모습이 좀 더 진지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확실하게 살아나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이기신, 즉 부활의 사건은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의 삶으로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을 믿고 내세를 믿고 영생을 믿는 주의 성도들, 오늘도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무슨 장이라고 하냐면 부활장이라 그래요. 다 같이 부활장! 부활장. 오늘 말씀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이며 이렇게 이 말씀을 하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오늘의 삶을 우리가요 말씀하시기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며 흔들지 말며 항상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여러분, 주의 일에 좀 더 힘쓰십시오. 오늘 오후 예배를 마치고, 예배를 마치고 나서 그리고 다음 주를 위해서 토요일도 좀 한다 그랬죠. 그리고 오늘 오후에 좀 맞춰서 좀 몇 가지 좀 이동할게. 시간 되시는 우리 젊은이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좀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내 사는 형제들아 견실, 흔들, 견실하고 견고하며 흔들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아. 우리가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그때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도, 오늘 현실의 삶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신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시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가 신앙생활이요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주님이요 우고지상이 아니라 그분 앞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 찬송이 이래요. 살아계신 주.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찬송하면서요. 내 독창을 하다가 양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백칠십일 장 우리 후렴부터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드립니다. 부활의 주님이 내 삶의 현장 속에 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